지난해 십일월 한강버스 진수식. 발주자에게 처음으로 배를 선보이는 자리입니다.
우리 직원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이 자리에 서니까 아, 이제 앞으로 열리게 될 한강에서의 수상교통의 시대가 이제 드디어 어, 개막이 되는구나. 벅찬 감동을 자제할 수가 없습니다.
이날 선박의 안전항해를 기원하는 다양한 의식들이 치러졌습니다.
자, 샴페인 브레이킹은 진수 의식 가운데 하나입니다. 샴페인병을 선체에 부딪혀서 깨트리는 것으로 배의 새로운 탄생을 축하하고 안전한 항해를 기원하는 의미 있는 전통 의식입니다. 한강버스의 안전 항해를 기원합니다. 다 함께 하나, 둘, 셋!
당초 이천이십사 년 시월로 공언했던 운항은 세 번이나 연기됐습니다. 선박 건조가 늦어졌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뭐 본의 아니게 지금 운행하기로 목표를 세웠던 시점으로부터 근 일 년 이상 늦어지고 있는 데 대해서는 시민 여러분들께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기술적인 문제입니다. 아, 실제로 그 정도 사이즈의 배를 건조할 능력을 가진, 아, 건조하는 업체를 찾기가 어려운 게 한국적인 현실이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노하우가 그렇게 많이 쌓여 있지 않은 업체를 아, 선정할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고.
그 배를 어디서 만들고 있는 거야? 그 조선소에 대한 의문이 들어서 조선소를 이제 받아보게 된 거예요. 그 조선소가 실적도 없고 실체도 없는 조선소가 선정이 된 걸 보고 어, 너무 이상하다.
피디수첩은 한강버스를 실제로 제작한 조선소를 찾아갔습니다. 처음 여덟 척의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는 A중공업.
네, 선주가 뭐 요구하시는 일정에 저희가 두 척 정도만 맞출 수 있어서 저희가 두 척에 대해서만 저희가 수용을 한 거고요. 네, 나머지 여섯 척은 뭐 선주께 양해를 구하고 저희가 네, 두 척분에 대한 물량은 저희가 하고 여섯 척에 대한 물량은 저희가 인계를 했죠.
우선 협상 대상자였던 A중공업은 선주의 무리한 납기일 요구를 맞추지 못해 선박 여섯 척의 물량을 B중공업으로 넘겼습니다. 이 여섯 척을 넘겨받은 B중공업의 실체를 잘 아는 제보자는 그 과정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통영으로 이동을 했죠. 중공업. 네. 뭐 보니까 뭐 이건 뭐 개판이에요. 지금 이거는 뭐 허벌판이야. 아무것도 없어요. 이건 유월달인데도. 음. 내가 한테 그랬어요. 당신 이거 배 이거 좀 실수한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음. 응? 지금 유월달인데 시월달까지 여섯 척을 어떻게 만들래 이거. 보니까 야도도 아무것도 없고 막.
당시 제보자가 B중공업의 현장을 조사한 보고서입니다.
알루미늄 합판이 이용되지 않은 채 쌓여있고 외부 요인을 핑계로 작업을 지연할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자체 제작 능력이 미흡한 조선소가 선정됐다는 결론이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입찰도 거치지 않고 수의계약으로 다 그냥 진행이 돼버려. 검증되지 않는 업체, 최소한도의 조선소라면은 야드하고 워크숍하고 사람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검증이 돼가지고 최소한도의 인원과 최소한 설비와 그 스페이스가 있어야지 이 배가 만들어지는 건데 설계하는 놈이 하나 있어요. 뭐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이 여기다가 백 퍼센트 하도급을 준 거 아니에요.
자체 제작 능력이 없는 이 업체는 다시 C중공업에 통째로 하도급을 줬습니다. 공장들 사이에 눈에 띄는 건물이 있습니다. 한 건물에 B중공업과 C중공업의 간판이 함께 부착돼 있습니다.
근데 이 건물에 그, 그 앞에 보니까 중공업 붙어 있더라고.
우리 그 임대로 왔을 때 간판 하나 달아야 달아.
아.
우리는 다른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배를 좀 같이 하면 안 되는 누가 통지를 이제 다 받은 거죠.
에서는 다가 제작 하청을 백 퍼센트 일단 준 거는 맞는 거죠.
자기들 관리비 떼고 줬겠죠. 뭐 백이다 이라면 뭐 자기들도 관리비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관리비를 떼고 통지를 줬겠죠.
음, 그러니까 백 퍼센트 하청을 준 거는 맞는 거죠.
그렇죠.
당시 한강버스 수주에 관심이 있었던 또 다른 중소조선업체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급을 주는 식의 그 조선업의 선박 과정, 이건 좀
그렇지 않죠. 실제로 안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도급을 줘도 내 공장 안에서 도급 주고 부분을 도급 주지. 예를 들어 내가 뭐 자동차 만든다. 저 도급 주잖아요. 근데 메인은 찾고 있잖아. 부품 네가 이거 만들어. 요거 만들어주지. 통째로 던져주고 이러진 않아요. 대부분이.
제보자는 한강버스의 건조업체를 선정하는 과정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따지면 레퍼런스 따지잖아요. 너 얼마큼 경력이 돼? 실제로 얼마큼 만들어봤어? 내가 이 배를 만들고자 하는 건 돈을 벌자기보다는 삼십오 미터짜리 한 알루미늄 배를 만들어봤다는 실제를 갖고 싶어서 이 배를 도전했는 거거든요. 근데 레퍼런스 하나도 없는 걸 가지고 이 큰 걸 맡긴 거지. 따지면 이력서조차 낼 수 없는 회사가 물건을 받아가는 거잖아요. 음. 그건 잘못이지 진짜.
이 몇백억짜리 배를 만들면서 절차라는 게 원래 다 있잖아요. 실적도 없고 실체도 없는 회사에다가 이렇게 발주를 했다? 전 도저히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이런 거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고, 그러면 이걸 주도한 사람은 도대체 누굴까?
사실상 유령회사에 가까운 B업체에 대한 논란이 불거지자 서울시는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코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회사입니다. 그 법인에 대표가 지금 중공업의 대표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대표를 포함해서 임원, 기술 고문 등이 이 알루미늄 선박 이런 쪽에 굉장히 전문가들이 배치돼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경험을 가진 이런 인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큰 문제 없고요.
문제 B업체 대표는 서울시 관계자들과 버젓이 착공식 기념사진까지 찍었습니다. 문제 B업체 본사 주소지를 찾아가 봤습니다. 평범한 주택가 골목, 주택 옆 창고 같은 사무실이 한강버스 여섯 척을 수의 계약한 업체였습니다. 이 업체의 간판은 아직 붙어 있지만 사무실은 이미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 업체의 대표와 직접 전화통화를 시도해봤습니다. 통화 대신 문자 메시지를 보내온 대표는 피디수첩의 연락을 피하며 다른 임원을 소개합니다.
이제 그 사무실은 안 써요. 부도 위기인데 뭐 사무실을 써요.
한번 만나뵈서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예, 예, 괜찮습니다.
부산의 한 카페에서 이 업체 관계자와 만났습니다. 그는 한강버스 계약의 당사자였다고 밝혔습니다. 문제의 이 업체가 한강버스 사업에 참여하게 된 과정을 물었습니다.
삼월에 연락이 왔어요. 그 진주에 계신 선배분인데, 야, 배를 한다는데 한강버스, 한강에 배를 띄, 그땐 리버버스라고 그랬나 그래요. 그래서 에스에이치 단장이랑 그 대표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서울에 올라와서 에스에이치 본사에 와갖고 피큐를 해라 그래. 그 피큐 준비를 해갖고 올라가서 피큐를 하게 됐죠.
서울에서 에스에이치공사 관계자와 이크루즈 대표를 만나 회사를 이들에게 소개했다고 합니다. 이 업체의 기업 설명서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협력업체와 공조 시 충분한 부지 확보가 가능하다고 강조합니다. 예인선이나 여객선 등 소형 선박을 건조한 경력이 있는 것처럼 돼 있습니다.
대표라는 이런 이제 닉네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 보고도 영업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입찰을 따로 거치지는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제가 보기에는 그 이유가 이 사람들이 시간이 없었어요.
예.
그리고 배를 몰라. 몰라도 너무 몰라갖고.
중공업이 어쨌든 신생 기업이었고 완료하셨던 경험이 그때 당시에는 없으셨고.
예, 예. 그렇죠. 업체 중공업으로는 없죠. 네.
그럼에도 어쨌든 이 여섯 척이라는 배를 마무리해야 된다라는 이 계약에 대해서 그때 좀 확신이 있으셨나요?
시월까지 예, 확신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본인들의 계약 과정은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면서도 건조 지연에 대해선 일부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어쨌든 받아서 공정을 제때 마무리하시는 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중공업에서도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있죠.
네, 근데 그 지연이 돼서 계속 비용이 늘어난 거잖아요.
당연히 있죠. 예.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는 겁니다.
저희가 그런 거를 관리 못한 거에 대해서는 저희 책임도 크죠. 그게 계약에 큰 문제가 처음에 생겼는데 그 딱 설계 문제가 제일 큰 문제였거든요. 우리가 전제 조건이 있었는데 설계가 다 돼 있냐, 그 다음에 자재가 다 준비됐냐, 그러면 우리가 니네가 원하는 육 개월 안에 해볼게. 설계, 설계 안 준 게 가장 컸죠.
건조 공정이 지연된 데에는 선주 측의 책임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결국 진수 직전에야 배를 납품한 이 업체는 일 년 가까이 공정기간이 늦어지며 임금 체불까지 발생했습니다.
선주가 무능해, 무능하고 무지하기 때문에 이런 그 지금 이 문제 생긴 거예요. 지금 처음에 스타트는 이렇게 엉성한 그 계약의 시스템에 시작하다 보니까 사업이 계속 늘어나게 되는 거죠. 네. 쉽게 해서 그거예요. 우리 단, 단추 잘못 끼는 거예요.
음.
첫 단추 잘못 끼면은 계속 잘못 끼잖아요. 이게. 딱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게.
선주사인 주식회사 한강버스의 입장을 듣기 위해 전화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한강버스 사무실로 찾아가 봤습니다.
한강버스 건조할 때 있잖아요. 그 계약하셨던 중공업이라는 업체 있으시죠?
근데 제가 내용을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담당하시는 부장님의 아이.
네, 없습니다. 지금 안 계세요.
피디수첩은 서울시의 입장을 물었지만 끝내 답변이 오지 않았습니다. 사업 검토도 부실했고 업체 선정도 부실했던 한강버스 사업. 현재 안전사고는 과연 우연일까? 시민 불안감만 커지고 있습니다.
목표를 정해놓고 취항 시기를 정해놓고 거기에 짜 맞추기 위해서 지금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에스에이치를 집어넣고 완전 어, 점검이 끝나지 않는 배를 띄우게 되고, 시장에 순수한 동결하면 일정을 다시 짜야 되겠지. 그런데 무리하게 강행하잖아요.
도대체 뭐에 쫓겨서 왜 이렇게 서두르는지, 그리고 안전 문제를 충분히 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졸속으로 운항을 재개하는 것은 아닌지 하는 시민들의 걱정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